네, 육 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준비한 국민공감 이공이이 경인지역 일꾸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병환 더불어민주당 부천시장 경선 후보 모시고 출마의 변을 비롯해 다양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십시오. 자, 이번 부천시장 선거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삼 파전으로 이제 경선이 치러지게 됐습니다. 아, 한 후보님께서는 이제 과거에 십 년 전에 총선에 출마하셨고 이번에 십 년 만에 다시 또 선거에 도전하시게 됐는데요. 어, 좀 느낌이 남다르실 것 같기도 하고 각오도 좀 그럴 것 같습니다. 먼저 출마의 변부터 들어볼까요?
네. 어, 저는 문재인 정부 청와대 어, 대통령 비서실 정책실장 선임행정관으로 이 년 육 개월 동안 그 근무를 했습니다. 어, 국가정책 전문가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우리가 흔히 쓰는 부천페이 지역화폐 정책 아시죠?
네네.
그 정책을 국가정책으로 만들고 또 전국으로 어, 확산시킨 사람이 바로 접니다.
네.
어, 그래서 이재명 후보께서도 저에게 지역화폐 전도사라고 하는 그러한 별명을 줘주실 정도였고요. 그리고 저는 또 지역정책 전문가입니다. 부천 정책 전문가라고 할 수 있죠. 부천에서 시의원을 세 번 했었고요. 부천의 옴부즈만을 했고요. 그래서 부천의 구석구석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저는 부천시장은 국민과 시민과 소통하고 공감하는 그러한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 시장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시민이 주인인 그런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는 것이죠. 저는 그러한 속에서 적임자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부천시장으로 출마를 했습니다.
예. 자, 현 장덕천 부천시장이 이제 내일 출마 선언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어, 장 시장 체제 부천시정에 대해서 여러 가지 문제점을 좀 지적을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좀 어떤 말씀을 하신 거죠?
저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하나는 불통이고요.
음.
또 하나는 무능입니다. 불통은 어, 부천시청의 시청 내 내부 시, 그 공무원 게시판에 어, 열린 우리 마당이라고 하는, 열린 소리 마당이라고 하는 그런 그 게시판이 있습니다.
네.
그게 실질적으로 폐쇄가 되어졌어요.
음.
그 자유롭게 공무원 내부에서 시장까지 포함한, 음, 어떤 그 비판의 소리들도 과감하게 나오는 것이 그, 그곳인데, 어, 폐쇄했습니다, 거의. 그래서 오늘 부천시청 그 노조 사무실을 방문했었는데 거기 현수막이 이런 게 걸려 있었어요. 열린 소리, 소리마당을 다시 부활하라고 하는 그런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아, 그리고 많은 시민들이 부천시정이 불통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네.
특히 광역동 같은 경우에 음. 수많은 사람들이 민원을 제기하지만은 결국 소통하는 내용들이 없다라고, 어, 시민들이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예.
두 번째는 무능입니다.
얼마 전에 고강동 그린벨트에 반려견 놀이터를 만들겠다라고 했었는데 그것을 철거했습니다. 그린벨트인지 몰라서 그랬던 거죠.
음.
또 미세먼지를 없애는 헬기를 운영하겠다라고 했는데 예산서에도 반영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시의회에다가 급하게 긴급 예산을 만들어 달라고 했었는데 스스로 또 철회했습니다. 이 실수가 반복되어지는 것은 결국 실력입니다. 무능인 것이죠. 네.
네. 이렇게 두 가지 이제 불통과 무능에 대해서 지적을 하셨고요. 자, 그리고 출마의 변을 말씀하시면서, 어, 어, 과거의 이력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해 주셨습니다만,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어떤 부천시 의원의 삼선 경험, 그리고 일자리위원회에서의 경험, 또, 어, 선임 행정관으로서의 경험, 공직생활 한 십오 년 정도 하신 걸로 제가 파악을 했는데, 좀 종합적으로 그런 경험들이 어떤 좀, 어, 강점이라고 판단하십니까?
네. 어, 제가 그동안 일해오면서 가장 시민들한테 성과라고 내세울 수 있는 것은 지역화폐입니다.
음.
부천페이, 어, 지역사랑 상품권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지역화폐를 전국적으로 확산시켰고 국가 정책으로 만든 장본인이 바로 접니다.
네.
청와대에서 그러한 일들을 했습니다. 이 이천십팔 년도에 국가에서 발행하는 지역화폐 발행액이 천억이었는데 이천십구 년도에는 이조 삼천억, 이천이십 년도에는 구조 육천억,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십오조로 대폭 늘, 늘어졌습니다. 그것을 주도적으로 만든 것이 접니다.
네.
이 지역화폐는 아시다시피 이 대형마트나 백화점 그리고 프랜차이즈 직영점에서는 사용하지 못하고 골목상권과 이 중소상인들한테 사용이 가능한데, 그러다 보니까는 이 대기업과 이 카드사에서는 싫어해요. 그런데 이 골목상권 중소상인들은 적극 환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어, 이러한 정책을 저는 뚝심 있게 밀어붙였고 그래서 국가 정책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코로나십구 때 정말 골목상권이 어려웠는데 만약 이 지역화폐가 없었다라고 하면은 아마 더 큰 일들이 벌어졌을 것입니다. 그런 속에서 저의 그 성과 중에서 가장 그 자신 있게 내세울 수 있는 음. 부분이 저는 지역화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지역화폐 전문가로 이제 유권자분들께서 생각을 해도 큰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부천시에 좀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에 띄는 첫 번째, 어, 시민주권위원회 설치를 얘기하고 계신데요. 어떤 의미가 있고 또 어떤 방식으로 운영을 하실지 궁금하네요.
예, 시민주권위원회를 이야기 전에 이것이 어떻게 나온 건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네.
이천십팔 년도에 광화문에서 자영업자들이 한 만 명에서 집회를 했습니다. 어, 비가 오는 날이었어요. 저는 청와대에 있으면서 그분들 대표분들 다 청와대로 오시라고 그랬습니다.
음.
그래서 대화를 나눴어요. 세 시간 동안.
다 얘기하시라고 그랬습니다. 말씀하실 때를 그 요청사항과 요구사항들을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팔 일이나 구 일 정도 있다 다시 또 그 회의를 또 열었어요.
네.
그때는 그 중기부나 기재부에 있는 그 국장 과장들이 먼저 보고부터 했습니다.
네.
보고해서 지난번 회의 때 나왔던 예를 들면은 그 외식업 중앙회에서 요청했던 이 사안에 대해서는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음. 그렇게 보고를 먼저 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얘기를 또 들었어요. 이런 회의를 다섯 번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처음에 어, 좀 그 뜨악하게 생각했었던 자영업자 분들이 어, 대단히 자세가 달라지고 되게 좋아하셨어요.
예.
그리고 이 과정에서 공무원분들이 저한테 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너무 회의가 빠릅니다. 대책을 마련할 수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 음. 좀 늦춰주십시오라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오백육십만 자영업자와 그 가족까지 포함하면 이천만 명 되어지는데 우리가 회의를 삼 주나 한 달에 한 번씩 하면은 육 개월에서 일 년 걸립니다. 그러면은 그 가운데 수많은 자영업자들이 문을 닫고 또 위험에 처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힘들지만은 빨리 합시다 라고 해서 회의를 열었습니다. 아, 그 결과가 백이십사 가지 정도 되시는 그 자영업 종합대책인데 그걸 발표할 때 중기부 장관이 발표를 하는데 어, 자영업 단체들이 전부 같이 배석을 해줬어요.
네.
음. 왜냐하면은 이 정책은 정부의 정책이기도 하지만은 우리와 함께 만든 정책이다라고 해서 그래서 자영업자와 함께 만든 종합대책이 되어진 거죠.
네.
이것이 바로 시민주권위원회의 정신입니다.
네.
이 시민주권위원회는 이 정신 속에서 시민들의 열정과 창의를 조직화해서 그것을 시정에 구현시키는 그러한 위원회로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예. 예. 자, 그리고 이제 부천에 보면 대규모 개발 사업에 관한 재검토에 대해서 지적을 하셨고, 신도심, 구도심 균형 성장에 대해서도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두 가지 묶어서 어, 말씀을 좀 들어볼까요?
네. 어, 부천엔 일자리가 필요합니다. 일자리를 위해서는 부천의 상동영상문화단지는 부천의 미래 먹거리를 책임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땅입니다.
네.
그런데 이 땅이 지금 아파트, 오피스텔로 그런 걸로 개발 계획이 잡혀져 있어요. 중심적인 것이.
네.
거기에 문화와 산업이 빠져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것이고요. 부천의 미래를 위해서. 그리고 어, 신구 도시의 그 균형 성장은 반드시 해낼 것입니다. 원도심은 원도심의 제반 문제점들 해결해 나갈 것입니다.
네. 자, 그리고 지역경제 활성화 문제도 이제 모든 지자체의 과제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떤 해법을 갖고 계실까요?
어, 저는 부천을 중소상인 자영업의 성장 모델 도시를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저는 청와대에서 어, 이 상권 르네상스 프로젝트를 어, 진행을 하고 실천해 왔는데요. 전국 이십오 개 지역에서 오 년 동안에 팔십억에서 백이십억 정도의 예산을 들여서 상권을 활성화하는 그러한 프로젝트입니다.
네.
어, 상권 르네상스 프로젝트는 이런 겁니다. 보통 우리가 백화점이나 그 복합 쇼핑몰을 가면은 볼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가 있어서 많이들 가는데요. 골목 상권에 볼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를 만들어서 시민들의 올 수 있는 그러한 상권 활성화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골목 상권에다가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역사와 문화를 입혀야 됩니다.
네.
권역별로 상권 르네상스 프로젝트 전면 도입해서 지역 상권 활성화시켜서 지역 경제 활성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행정동 이 점 영 시대 개막, 요 의미도 상당히 주목이 되는데요. 자, 이 부분 뭐 광역동 폐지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의미가 함축되어 있는 것 같은데 간략하게 한번 좀 들어볼까요?
예, 광역동이 실시되어진 지 벌써 몇 년이 되어졌습니다.
네.
그런데 아직까지도 우리 부천 시민들은 이 광역동에 대한 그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예.
이 광역동이 생활권역으로 묶여지지 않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 시민들이 뭐 예를 들어서 대형 폐기물이라든지 전출입 신고를 할 때 너무 먼 거리를 가야 됩니다.
음.
불편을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리고 광역동의 가장 커다란 문제점 뭐냐면은 이 공동체가 그 요구되어지는 요즘 세계에서, 요즘 사회에서 이 지방, 그러니까 지역자치, 주민자치가 무너지고 있다는 겁니다.
음.
또 하나는, 어, 이 지역의 복지가 약화되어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나, 많은 문제점들이 나타나는 거죠. 저는 이 광역동 폐지, 삼 개 구청 부활, 그리고 삼십육 개 동의 부활 문제까지 포함해서 이것을 공론화위원회를 통해서 어, 논의할 것입니다. 그래서 육 개월 이내에 결론을 질 것입니다. 이렇듯 시민과 함께 행정체계 개편에 대해서 논의하고 함께 에, 고민해서 그 결과를 내는 이러한 그 정신을 저는 행정동 이 점 영 시대라고 명명합니다.
예. 네네. 예. 자, 짧게 끝으로 이제 부천 시민분들께 한 삼십 초 정도, 어, 마무리 말씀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저는 부천이 자랑스러운 도시, 이것을 부천의 부, 어, 자랑스러운 자, 그래서 부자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저는 그 부천이 그 부천 시민들이 자랑스러워하는 그런 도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어, 시민이 주인 되어지는, 그리고 시민이 어, 열정과 창의가 조직화되어지고 이것이 시정이 구현되어지는 진정한 지방자치의 시대를 한병환이 만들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부천 시민 여러분, 한병환을 지켜봐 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병환 더불어민주당 부천시장 경선 후보와 다양한 말씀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